우리가 조금 전에 함께 합창했던 찬송가 사백십삼 장, 이 사백십삼 장의 내용은 너무나 평온하고 또 잔잔하며 행복해 가득합니다. 일 절 첫 부분부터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다라고 말하고, 또 후렴 부분에 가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라고 계속해서 평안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을 지으신 작사한 분이 아마 너무 행복하고 너무 평온해서 이런 고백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실상을 알고 오면 사실은 정반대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작사자의 이름은 미국 시카고에서 변호사를 하던 스페포드라는 분이었는데, 어, 이 스페포드가 교수로서도 또 변호사로서도 상당한 이런 성공을 이루었고, 또 그 지역의 많은 곳에 또 투자도 하면서 상당한 부를 쌓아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카고에서 일어난 대화재로 인해서 집과 또 모든 터전들이 다 불타버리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 시간, 그 시기 때 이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아들이 병으로 또 죽고 말았습니다. 너무 낙심에 빠진 이 아내와 또 사랑하는 네 명의 딸들을 데리고 위로의 마음으로, 회복의 마음으로 이제 유럽으로 여행을 가려고 배를 탔는데, 이 일이 다 마쳐지지 못한 것이 하나가 남아가지고 이 가족들은 먼저 배로 프랑스로 보내고 이 스페포드만 혼자 남아서 일을 처리하고 내가 곧장 따라가겠다라고 먼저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대서양을 건너서 가던 그 배가 항해 도중에 다른 선박과 충돌을 하게 되었고, 그만 이 배는 이백이십육 명과 함께 바닷속에 그대로 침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 안타깝게도 자신의 네 명의 딸이 그 사망자의 이름에 올라가게 되었고, 아내만 간신히 구조가 되어져서 영국으로 후송이 되게 되었습니다. 영국으로 후송된 이 아내가 남편 스페포드에게 그 당시는 뭐 문자가 안 되니까 전보를 보내었는데 그 전보의 내용이 딱 두 글자였습니다. Saved alone, 나만 혼자 살았다라는 말만 자신의 이 남편에게 전해주게 된 것입니다. 어, 이 스페포드 변호사는 일명 이 십구 세기의 욥이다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한꺼번에 모든 재산은 다 불타서 사라져버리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은 병으로 또 선박사고로 한순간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슬픔을 가지고 일을 서둘러 마무리한 다음에 아내가 후송되어 치료받고 있던 영국으로 이 가고 있는데, 그 영국으로 가는 그 배 안에서 이 선장이 한 지점을 가리키면서 여기가 바로 당신의 아이들이 침몰한 바로 그 장소입니다 라고 말을 해준 겁니다.
여기까지 겨우겨우 눈물을 참고 왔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이 스페포드라는 사람이 눈물이 터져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며 따지듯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 제가 무디 목사님과 함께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살았는데 왜 나에게 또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깁니까? 라고 그가 터지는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기도를 하는 가운데 기도의 내용이 점차 점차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고백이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 내 영혼이 평안합니다 라는 고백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안타까운 사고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이었지만 그 목사님 마음, 이 변호사의 마음 가운데 내 딸들이 천국에 갔음을 믿게 되었고 자신과 아내가 이 땅의 연수를 다하고 나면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의 감정과 의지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이 아픔을 하나님이 주신 평안으로 덮을 수 있기에 이 고백으로 찬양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사백십삼 장은 사실은 평온한 가운데 고백했던 고백이 아니라 정말 절망한 가운데 모든 것이 빼앗긴 상태에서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에 저는 평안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찬양하는 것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이 땅만 바라보고 사느냐 아니면 하나님 나라도 바라보고 사느냐, 그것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보여줍니다. 만약 이 땅만 바라보는 사람이었다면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은 불타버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자녀들은 다 죽어버린다면 절대로 평안하다라는 말을 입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비관되고 낙심되고 심지어 스스로를 저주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해도 아마 모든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는 비록 사고를 당하고 비록 고난이 겹겹이 몰려오고 비록 불구덩이에 들어가야 되고 비록 사자굴에 던져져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그 모든 현실을 넘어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것도 어디 변방 외곽 지역이라면 도망이라도 쳐보겠는데 왕의 왕궁 속에 있는 왕의 직속 훈련 기관에 배속이 되어서 도망도 못 가고 여기서 꼼짝없이 살게 된 것입니다. 먹는 것, 입는 것 모든 것이 통제당했고 심지어는 이름까지도 개명을 당했습니다. 주변에는 나를 감시하는 사람들, 심지어 나와 함께 잡혀온 사람들조차도 나보다 조금, 나, 내가 조금만 잘나고 내가 조금만 높아지면 나를 경계하고 모함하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 속에서 그들은 살아가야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 그 가운데서도 이 땅의 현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함께 바라보며, 비록 눈앞의 현실은 막막하고 폭풍처럼 휘몰아치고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을 붙드시고 나의 이 영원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다니엘과 세 친구도 마치 스페포드 변호사처럼 이 상황 가운데 내 영혼은 평안하다라는 담대함과 그 평안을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혹시나 교회에서 다들 웃고 계시고 너무 행복해 보이시지만 사실 집에 돌아가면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 가운데 너무나 외로움과 고통과 환난 가운데 빠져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고 더 나아가 평안함이 되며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이겨내는 그런 하나님의 큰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어, 바벨론이 온 세상을 점령한 다음에 이 앗수르는 이 나라를 온통 피를 섞어버리면서 이 나라의 존재를 사라지게 했더라면, 그래도 바벨론은 그렇게 하진 않고 대신 점령한 지역의 왕족 혹은 귀족의 자녀들만 데리고 이 바벨론 이 수도로 데리고 갔습니다. 문제는 그 당시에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다들 왕족 혹은 귀족들의 자녀들이었고, 그래 어쩔 수 없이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아, 참고로 어, 우리는 다니엘은 히브리식 이름으로 부르면서 그 세 친구는 이 바벨론식으로 개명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보통 부르게, 어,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그 이름 안에는 이 아크 혹은 느보라는 이 바벨론의 신의 이름을 담고 있는 이름들이고, 사실은 원래 그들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담고 있던 아름답고 귀한 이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이 다니엘서에 보면요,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라고 표현을 해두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 하나님의 이 영광을 드러내는 자의 이름이었는데 나라가 망해버리고 포로로 끌려가고 심지어 바벨론 왕 앞에서 그들이 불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이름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래도 나라가 망하기 전에 마지막 선지자였던 예레미야의 말씀을 아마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레미야가 마지막 선포할 때 나라는 이제 곧 망합니다. 그러니까 저항하지 말고 순종하고 끌려가십시오. 나라가 곧 망합니다. 그러나 칠십 년만 있으면 돌아올 거니까 그 칠십 년 기간 동안에는 이 바벨론에 순종하고 바벨론의 이 모든 지시를 잘 따르고 심지어는 바벨론의 왕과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라고까지 권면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게 무슨 이 매국노 같은 말이냐라고 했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렇게 전했고 아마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들의 행적을 살펴보면 이 말을 잘 듣고 따랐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그들은 바벨론의 신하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었고 상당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신하들 입장에서는 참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보이지만 다른 사람의 눈에는 시기와 질투, 모함으로 무너뜨릴 대상으로만 보였게, 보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젠가 저놈들을 무너뜨려야지라는 찰나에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왕이 세운 신상에 절을 해야 되는 이 조례를 발표하게 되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는 반드시 풀무불에 집어넣는다라는 규칙을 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 앞에, 풀무불에 불이 붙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이 세 명의 친구들이 전혀 호응을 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 그림으로 조금 표현을 했지만 이 풀무불이라는 것보다는 조금 표현이 그럴 수 있지만요, 큰 화장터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 질투와 모함을 받은 세 친구는 왕이 정한 규정에 따라서 이제 이 풀무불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왕이 이 세 친구를 그래도 좋게 봐줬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내가 다 들었는데 내가 화가 나지만 그래도 너희들이 했던 행적이 있으니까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신상 앞에 절만 하면, 한 번만 고개만 까딱하면 내가 다 없는 걸로 해줄 테니까 너희들 꼭 내 말을 따라라 라고 한 번 더 이 기회를 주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만 하면 앞에 있는 일을 다 덮어주겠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아이고 내가 그동안은 버텼지만 이 한 번 이거 안 하면 내가 죽을 거니까 그냥 차라리 하고 말자라는 식으로 타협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세 명의 친구는 이 순간 너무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러분 이 어떤 어감으로 여러분 읽으시게 되면 왕이시여 참 오지랖도 넓으십니다. 그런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하던 거 하십시오. 우리는 상관없으니까 괜찮으니까 그냥 보내십시오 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이렇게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십칠 절의 이유를 밝힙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어떻게 그래 담대할 수 있습니까?
한 번만 절하면 되는데 왜 하지 않는 것이고, 왜 왕이 마지막 기회를 주는데 아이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진행하십시오라고 어떻게 담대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지만 눈에 보이는 풀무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러나 눈에 보이는 느부갓네살 왕. 사실은 인간적으로 객관적으로 보면 지금은 차라리 절하는 게 지혜롭고 아주 어, 어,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지만 반드시 우리를 지키실 하나님을 더욱더 믿은 것이고, 눈앞에 보이는 풀무불보다, 눈앞에 명령하는 그 왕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은 세 친구의 믿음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친구들의 믿음의 절정은 바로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여기서 멈춰버린 것이 아니라, 그러나 혹시 하나님이 그 뜻 가운데 우리를 건져내지 않고 그냥 불타 죽게 하더라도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들이 이런 절망의 순간에 이런 멋진 기도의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신들의 생명이 눈앞에 보이는 그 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뜻 가운데 우리를 여기로 보내신 것이고, 여기서 내가 살든 죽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다라고 우리를 부르기까지는, 우리의 사명을 다할 때까지는 그곳이 전쟁터든 그것이 전염병의 한 중간이든 그곳이 사자굴이든 풀무불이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이 땅의 그 누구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고, 저와 여러분 또 이 세 친구들처럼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자, 이 다음에 우리 스토리는 잘 알지만 한번 모르는 셈 치고 한번, 한번 따라 주십시오. 이렇게 멋지게 기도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줘야 됩니까? 안 들어줘야 됩니까? 이렇게 믿음 충만한 기도를 드렸으니까 우리가 기대한 대로는 마치 엘리야가 기도할 때 하늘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이 세 친구가 믿음으로 고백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멋지게 이 풀무불에 불을 확 바람으로 꺼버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폭우를 내려서 불을 꺼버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벼락을 내려서 그 시설 전체를 부셔뜨리면 야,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라고 그 어떤 것보다 확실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멋진 신앙 고백을 듣고서도 아무것도 하지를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들은 결국 자신의 한 말에 책임을 지고 이 풀무불로 들어가게 됩니다. 왕이 이들이 이렇게 기회를 줘도 그것을 그냥 차버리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평소보다 일곱 배나 화력을 키워버립니다. 성경을 여러분 보시면요, 일곱 번이나 키운 덕분에 이 세 친구를 집어넣고, 어, 데리고 가서 집어넣으려고 했던 군인들은 오히려 그 불 입구에서, 굴 입구에서 불에 타버리는 그런 상황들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불로 들어가야 할 수밖에 없고 이제 죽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장면이 일어나죠. 이십오 절에 보면요, 왕이 직접 보고 있는데 분명 들어간 것은 세 명인데 이 풀무불 안에서 네 형체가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다른 사람 말로 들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보고 있습니다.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특별히 그 네 번째 존재는 무엇과 같다고 합니까? 신들의 아들 같다. 이게 다른 말로 천사와 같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 눈이 이상한가? 아니면 불이 너무 세가지고 좀 잘못 보는 것인가 싶어서, 이상하다 싶어서 왕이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분명히 불 가운데 집어넣었고 당연히 불타 없어졌을 것인데 이 세 친구를 부르고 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들 나와봐라 라고 하니까 또 이 세 친구가 또 걸어서 나옵니다. 분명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불구덩이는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겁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집어넣으러 들어갔던 군인들까지도 타 죽을 정도인데 이들은 나왔는데 아무런 해를 받지를 않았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요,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즉 왕만 본 것도 아니라 그 주위의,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지켜보는 가운데 이 사람들을 보니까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도 못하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쉽게 말해서 방금 전에 이 불구덩이 속에서 빠져나왔는데 불에 들어갔다 나온 것이 전혀 표시가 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전에 오후 예배 때 한번 제 이야기를 이렇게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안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일 년도 시월 어느 날 이 제가 다니는 학교 고신대에서 음악회를 어, 개최하였고 제가 그 전체 무대 총괄 담당이라서 준비를 거의 마무리를 다 마쳤습니다. 아, 생각보다 빨리 마쳐서 무대 준비, 음향 준비 다 해놓고 시간이 남는 바람에 뭘 좀 특별하게 해볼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학교 목공실로 가서 나무를 잔뜩 가지고 오고 또, 어, 항아리가 하나 보이길래 그 항아리도 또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항아리 속에 나무를 다 집어넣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그런 이 장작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거기다 불을 아무리 붙여도 붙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끝에 저희 사무실에 있던 기름, 그 난로에서 기름을 빼가지고 그 항아리 속에다 기름을 또 갖다 부었습니다. 그리고는 불을 종이컵에 붙여가지고 불이 붙나 안 붙나 직접 눈으로 보고자 제가 그래서 항아리 위에다가 제 얼굴을 갖다 대었습니다. 아마 불의 습성을 저는 그때 당시 몰랐었고요. 장작을 펴본 일이 없어가지고 불의 습성을 아시는 분들은 그 불이 어디로 올라오겠습니까? 항아리라는 곳이 꽉 막혀 있으니까 다른 곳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름까지 갖다 부어놓은 상태니까 그 불이 삽시간에 붙어서 유일하게 뚫려있는 그 항아리 입구로 솟아 올라왔고, 문제는 그 위에 제 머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름을 넉넉하게 뿌린 덕분에 그것은 거의 불기둥이 되어주었고, 그 순간에 제 온 머리는 그 화염 속에 한순간 휩싸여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대로 주저앉았고 함께 준비하는 친구들이 달려와가지고는 괜찮냐 라면서 제 머리를 어루만지는데 제 눈을 가리고 있는 손 위로 제 머리의 잔해들이 으스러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그 순간 대머리까지는 아닌데 거의 일 밀리미터 수준의 삭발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머리만 밀린 게 아니라 눈썹까지 싹 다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오후 예배 때 말씀드린 대로 그날 태어나 처음으로 눈썹 화장을 해봤습니다. 이 그날 엠씨를 좀 봐야 돼가지고 머리는 빡빡 밀려도 어떻게든 할 수 있겠는데 눈썹이 다 밀려버리니까 방법이 없어서 화장까지 하고는 어, 그 행사를 그래도 일단 마무리는 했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참고했을 때요, 저는 불구덩이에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한번 화염이 슥 스치고 지나갔을 뿐인데 머리는 타고 눈썹도 타고, 아시겠지만 머리 탄 그 냄새는 오징어 냄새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온 사람, 제 몸 주변에 그냥 일순간 오징어 타는 냄새가 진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순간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억울해서 제가 하나님께 따지듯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분명 제가 그때 신학생이었으니까 제가 그렇게 믿고 연구하던 다니엘 보면 이 친구는 불구덩이에 들어가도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불기둥 한 방에 이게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저는 뭐고 그놈들은 뭡니까? 라는 식으로 기도를 하는데 그때 저에게 주신 마음이 바로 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적어도 이 세 친구는요, 불에 들어가서 죽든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경험하든 그렇지 않든 상관이 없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살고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믿음은 거기까지 갔던 것이고, 저는 어디까지밖에 못 간 겁니까? 왜 안 지켜주십니까? 저를 도와주셔야지요 라는 거기 수준밖에 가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남고 내 뜻대로 이 일이 추진되는 것이 중요했던 저와 달리 이 친구들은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먼저 중요하게 생각되어졌기 때문에 내가 살든지 죽든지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표현을 빌린다면 답이 없는 사람, 대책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고백하는 말을 빌린다면 믿음이 가득한 사람, 바로 믿음의 선조들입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을 가진 사람, 그래서 세상이 이 사람들과 바보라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사람들의 믿음이 세상을 향해 바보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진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저 멀리 이스라엘 또는 이라크, 이, 그 바벨론에서 일어난 일이고 우리나라에는 그런 일이 없어. 그리고 그건 이천 년 전, 사천 년 전의 일이고 이 시대는 우리 그런 일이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한 분만 소개를 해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끝까지 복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켰던 주기철 목사님을 잘 아실 겁니다. 일본 순사들이 교회에 와서 주기철 목사님을 찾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압박하고 심지어 두드려 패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맡고 있는데 그 교회의 담 뒤에 아내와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울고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이 목사님의 사모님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얘들아, 우리 아버지, 우리 목사님 살려달라고 기도하자. 그게 아니었습니다. 기도가 무엇이냐면요, 제가 책에 있는 그대로를 어, 불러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아버지가 순교하시도록 기도드리자. 끝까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신앙 버리지 않도록 우리 기도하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내가 또 자녀가 할 기도가 이게 맞습니까? 분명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풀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나 이 사모님의 믿음은 주기철 목사님을 사실은 넘어서는 겁니다. 아버지가 또 남편이 절대로 일제 총칼 앞에 타협하고 무너지지 않도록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심지어 그것이 순교라도, 심지어 그것이 풀무불이라도 절대로 꺾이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로 돕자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믿음과 결단도 대단하지만 남편을 위해 또 자녀를 위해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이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이 사모님의 믿음도 저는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이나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스페포드 변호사의 믿음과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눈앞의 상황이 아니라 그 뒤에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환난 한중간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분명 모든 상황은 절망 그 중심에 있지만 우리의 고백은 내 영혼 평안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키시고 세 친구를 풀무불에 지키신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은 비록 내가 기대하는 대로, 내가 기도하던 대로 되든 혹 그렇지 않든 변함없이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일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평생의 기준이 되고 바탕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평생 어떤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평안을 노래할 수 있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